안녕하세요. 지당한입니다. 오늘은 두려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두려움. 저에게도 참으로 친숙한 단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없애려 하거나 두려움이 없는 상태에서만 용기가 생긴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마주하는 데서 나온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두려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어떻게 용기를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두려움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두려움이 우리의 일부분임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나쁜 감정, 피해야 할 감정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두려움은 우리가 새로운 경험을 할 때, 변화를 맞이할 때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감정입니다. 두려움은 일종의 보호 본능입니다. 두려움이 없다면 우리는 위기에 노출되기 쉽죠. 이렇게 두려움이 항상 나쁜 것은 아닙니다. 두려움은 우리가 무언가 중요한 일을 하려는 순간 그 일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다, 이 일은 참 중요하다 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려 할 때 두려움이 앞선다면 그 일은 당신에게 중요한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두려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함께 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려움이 생길 때 우리는 이 두려움을 무시하려거나 억제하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은 우리의 모든 다른 감정과 마찬가지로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당연히 우리 모두가 매일 두려움을 경험하죠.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새로운 도전에 직면했을 때 두려움이 생기는 것은 당연합니다. 두려움은 그 자체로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두려움은 우리가 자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에서 그리고 변화를 겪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감정이죠. 그러니 두려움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나아가서 그 속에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보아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은 무언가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두려움을 경험할 때 그 상황이 내게 중요하고 내 인생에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두려움을 받아들이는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는 두려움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느낄 때 그것을 피하려고만 하면 오히려 두려움은 더 커지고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넘어서려 하지 말고 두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예를 들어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두려움이 밀려올 때 나는 두려운 감정을 느끼고 있다 라고 인정하고, 하지만 나는 이 발표를 계속할 것이다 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태도는 나는 두렵지 않다 라고 거짓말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 순간 두려움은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자연스럽게 흐르게 되고, 여러분은 두려움을 인정하면서도 그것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두려움을 극복해야만 진정한 용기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두려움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큰 용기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나를 직시하는 것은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내가 두려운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은 쉽지 않죠. 하지만 두려움을 인정할 때 우리는 그것에 더 이상 지배당하지 않게 됩니다. 그때부터 두려움은 나의 적이 아니라 내 안에 용기를 키우는 불씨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두려움을 느끼고 있을 때 그 두려움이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나는 두렵다. 하지만 이 길을 계속하겠다. 이 말이 진정한 용기의 시작입니다. 두려움을 없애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두려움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려움을 넘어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 속에서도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두려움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지만 그것은 우리에게 더 많은 배움과 성장을 안겨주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두려움을 느낀다고 해서 자신이 나약한 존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두려움은 오히려 여러분이 얼마나 용감하게 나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여러분이 용기가 필요한 용감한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두려움을 느낄 일도 없을 것입니다. 두려움과 함께 성장하며 그 속에서 더 강해지고 더 넓은 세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상은 광대하게 넓고 그 안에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성장의 기회는 안전지대 밖에 있죠. 그리고 안전지대 밖으로 나가려면 우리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진정한 용기는 두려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한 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고 계세요? 이제 그 두려움을 온몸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 보세요. 나는 지금 두렵다. 하지만 나는 한 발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여러분의 분투를 응원하는 지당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